날 찬송하렴. 반짝이는
기억했어. 우리 집에 놀러와.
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. 시도하는 것.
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. 헛! 앗! 셋! 눈 깜빡이지 말라고. 앗! 어, 으아!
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 지식을.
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.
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.
나와라, 검의 그림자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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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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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퍼져라. 우리 집에 놀러와.
반짝이는 순간! 날 찬송.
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. 시도하는 것 자체.
전부 다
눈 깜빡이지 말라고. 숨을 곳은 없어. 하!
도망갈 생각 마!
하!
우리 다시 만나게 될 거야.
등장!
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 지식을.
몸에 좋은 약은 쓴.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.
온 세상을 따뜻하게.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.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. 하! 눈 깜빡. 말라고. 숨을 곳.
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.
날 찬송.
약을 먹어야지.
검과 같이 빠른. 검과 같이 빠른 그림.
이따가 조금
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. 시도하는 것 자체.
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퍼져라. 기억해.
눈 깜빡이지 말라고. 헛! 헛!
퍼져라. 이곳이 바로 지혜의.
가자. 숨을 곳은 없어. 아? 헛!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.